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忘れない。じゅうねんごのはちがつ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君が最後まで心からありがとう叫んでたことを知ってたよ。涙をこらえて笑顔でさよなら切ないよね。 오늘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세라디오 이후 가장 무거운 사연일 것 같은데요. 그 시절 한 중학생 꼬맹이가 전하지 못한 말들이 먹먹하게 밀려오는 사연입니다. 세아, 세아! <laughs> 안녕하세요. 세아팀분들 세라디오를 잘 보고 있는 세청자입니다. 사실 이런 사연을 보내도 될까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보낼까 말까 며칠을 고민해보다 닿지 않을 걸 알지만 좀 더 여러 군데에서 사연이 들리면 제 마음이 조금이나마 닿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염치불구하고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사연을 보내봅니다. 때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중학교에 막 입학했을 무렵 대부분의 친구들은 학원을 다니고 있었기에 부모님께서도 부랴부랴 학원을 알아봐서 집에서 가까운 동네 학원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동네 학원 특성상 원생도 적고 동네 친구들끼리 학원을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일까요? 제가 가게 된 학원과 학원 또한 저와 같은 학년의 친구들은 이미 무리가 형성되어 있어 쉽게 다가가지 못해서 늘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거기에 제 이름이 놀리기 쉬운 이름이라서 그런지 모두들 저를 놀려서 학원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닌 지 얼마 안 된 학원인지라 그만두지를 못하고 부모님께서 걱정하실까봐 말도 못하고 그저 조용히 있다가 쉬는 시간엔 밖에 나가 있다 들어오고 학원이 끝나면 집까지 빨리 뛰어가곤 했죠. 그런 생활을 하던 중 쉬는 시간에 밖에 나와 있었는데 한 학년 위 누나가 먼저 와서 왜 친구들이랑 안 놀고 밖에서 혼자 앉아있니? 하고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에 어깨까지 오는 머리는 단정하게 질끈 묶어 꾸미지 않았지만 참 예쁜 누나였죠. 그런 누나가 말을 걸어주니 그래도 남자라고 창피해서 그냥 틱틱대면서 그냥 재미, 학원이 재미없어서 나왔다고 그랬더니 웃으면서 기다리라고 하고 쫀쫀이를 사, 하나 사가지고 제 손에 쥐어주면서 이거 먹고 힘내서 공부 열심히 해.
라고 하시면서 먼저 올라가 버렸죠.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저런 상황을 다 알고 위로해주려고 말도 걸려주고 쫀쫀이도 사주시고 그랬던 것 같네요. 작은 학원이다 보니 관심 좀 가지고 보면 어떤지 다 알 수가 있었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첫 만남을 가지고 종종 쉬는 시간에 밖에 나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썸 타나? <laughs> 그러던 어느 날 학원에 있던 애들이 심심했던 걸까요? 밖에 나와서 얘기하고 있던 누나와 저에게 누나 뒤에 있던 제 별명을 부르면서 아줌마랑 사귄다고 짓궂게 놀리더군요. 그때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푹 숙이고 있었죠. 그렇게 있을 때 누나가 그만들 해! 하라면서 화를 내더군요. 누나가 그렇게 화를 내는 걸 본 적이 없는 저는 그저 벙쪄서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죠. 이런 상황을 저만 처음 접한 게 아니었던지 그 친구들도 놀란 표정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그렇게 조용해진 상황에서 누나가 나긋나긋하면서 다그치는 목소리로 누가 여러 명이서 몰려와가지고 너희들이 혼자 있을 때 그렇게 놀리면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하면서 <laughs> 나 같으면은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친구들을 혼내었고 이 일이 있은 후 친구들이 저를 별명으로 놀려대는 일은 적어졌습니다. 뭐 그렇다고 그 녀석들과 친해지거나 하진 않았지만요. 이렇게 학원 생활을 하던 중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친해졌던 그 누나가 다른 학원으로 옮긴다는 소식을요. 공부를 잘했던 누나를 작은 동네 학원에서 감당하기란 쉽지 않았을 일이죠. 그래서 좀 더 크고 잘 가르친다는 학원으로 옮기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 그렇지만 당시의 어린 제 마음엔 받아들이기 쉬운 소식은 아니었죠. 연상의 포용력이었달까? 그렇게 침울해 있는 저를 알아챈 누나는 웃으면서 그냥 학원을 옮기는 건데 왜 이렇게 섭섭해하냐고, 누나가 가는 게 그렇게 섭섭하냐고 장난스럽게 말을 걸더군요. 생각이 읽힌 듯 내심 속이 찔렸지만 사춘기 때의 소년이 으레 그렇듯 그런 게 아니라고 틱틱댔죠. 내심 다 알고 있던 누나는 제게 어차피 같은 학교고 같은 동네인데 자주 볼게 될 거라고, 누나를 보면 아는 체도 안 해줄 거냐고 섭섭하다고 슬퍼한다는 듯 얼굴을 하고 말을 했고, 그럴 마음이 전혀 없던 저는 그런 거 아니라고 아는 척 할 거라고 어버버하면서 대답했죠. 그런 모습이 보고 싶었던 건 아닌지 마냥 웃으며 그럼 다음에 누나 보면은 아는 척하기다? 라고 말하면서 헤어졌죠.
하지만 그 후로 쫀쫀이 누나를 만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죠. 공부를 꽤 잘하던 누나는 특목고반을 다니다 보니 항상 늦은 시간에 학원이 끝났었고 그 사실을 모르는 저는 시간 날 때 항상 같이 얘기하던 계단 밑에서 종종 누나를 기다리곤 했죠. 가끔 마주쳐도 공부하느라 바쁜 누나와 길게 얘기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그저 웃으면서 저에게 말을 걸어주는 그 짧은 순간이 좋았던지 한 번이라도 더 만나려고 그땐 그저 마냥 그곳에 가면 만나지 않을까 하고 시간을 보내곤 했죠. 그렇게 지내던 중 학교에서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됐죠. 어젯밤에 우리 학교 학생 한 명이 뺑소니를 당했다고. 자세한 소문은 안 났기에 아, 그저 안타깝구나. 그 사람은 괜찮대? 라고 물어보곤 잘 모른다는 대답만 듣고 그냥 넘겼을 뿐이었죠. 그래도 같은 학교 학생이라서일까요? 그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결국 오후에 자세한 소식을 알고 있는 선생님이 이 학년 학생이 뺑소니로 죽었으니 거기에 대해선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 내일 아침 조회 시간에 운구차가 들어올 예정이니 알고들 있으라고 말씀을 하시곤 수업을 시작했죠. 그 말을 들은 저는 불현듯 안 좋은 생각이 들었지만 설마라고 생각하고 지나갔죠. 하지만 자극적인 소문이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남의 일이기 때문일까요? 학교가 끝나갈 무렵까지 그 소문은 멈출 줄 몰랐고 이런저런 얘기가 붙여서 점점 부풀려졌죠. 부풀려진 소문에 결국 선생님들은 괜한 소문이 퍼지기 전에 사실들을 말씀하시기 시작했고 제가 살던 동네에 이름이 나오고 새벽에서 학원 버스에서 내려서 집으로 귀가하던 중 횡단보도에서 뺑소니를 당했다는 얘기를 듣고 머릿속이 하얗게 되고 다른 말은 들리지 않더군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하교 시간이 되었고 멍하니 집으로 향하다 보니 문득 무섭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머릿속으론 누나가 떠오르고 아닐 거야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서 차마 사고가 났다는 횡단보도 근처에 가서 확인해보진 못했죠. 확인해보는 게 너무 무섭고 두려웠고 결국 다음날까지 뜬 눈으로 지새우다 등교를 하게 되었죠. 그리곤 일 학년 맨 앞에 서 있던 저는 아침에 믿고 싶지 않던 참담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죠. 계단 밑에서 기다리던 환하게 웃던 누나의 모습이 천천히 제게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밤을 지새웠기 때문일까요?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는 그 모습이 갑자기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가고 어지럽고 몽롱해지면서 몸은 식은땀으로 젖어가고 주위에서 들리던 울음소리도 스피커에서 나오는 선생님의 마지막 말도 들리지 않았군요. 그리곤 정신을 차려보니 보건실에서 눈을 뜨게 되었죠. 선생님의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는 말에 그냥 밤을 새서 그렇다고 웃으면서 말할 수밖에 없었죠. 왠지 병원에 가고 슬픈 걸 인정하게 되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그걸 인정하면 그 누나가 떠난 걸 인정하는 게 된 것 같아서. 그날 이후 전 학원도 그만두고 그 사고 현장 근처에는 가지도 않았죠. 들리는 소문도 못 들은 척 넘어가면서 그러다가 슈퍼에서 우연히 쫀쫀이를 보고
안돼 쫀쫀이 안돼 쫀쫀이 뭐 누나 생각나. 쫀쫀이 안돼 쫀쫀이 안돼
<laughs>
쫀쫀이 안돼. 쫀쫀이 안돼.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사 먹으면서 길을 걷다 보니 눈물이 나더군요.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다시는 못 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을 울다 보니 너무 미안하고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학교 운동장으로 들어오던 때에 인정하지 않으려고 모른 척하면서 아무 말도 안 했던 게 그때라도 먼저 말 걸어줘서 고마웠다고, 나한테 잘해줘서 고마웠다고, 웃어줘서 고맙다고, 내 편 돼줘서 고맙다고, 정말 고맙다고 했어야 했는데 그동안 솔직하게 말 못하고 틱틱거리면서 말해서 미안하다고, 싫었던 거 아니었다고 했어야 했는데 정말 아직까지 후회가 되는 일이네요. 그때라도 좀 늦을 때라도 말했었다면 좀 더 잘 보내줬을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죄스러운 마음뿐이래요. 그날 제가 사실을 인정하게 된 날 후에 여러 가지 알아보던 중에 들었던 말들이 기억에 남네요. 정말 착하고 성실한 아이였다. <laughs> 공부도 열심히 하고 남들을 잘 챙겨주는 아이였다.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정말 밝고 성실한 아이였다. 가족에게 정말 잘하고 어른스러운 아이였다. 지금 생각해보니 왜 그렇게 혼자 어른이 되어버렸던 건지 좀 더 중학교 소녀처럼 화장도 해보고 신나게 놀아보고 그랬어야 했는데 그 어두운 새벽에 공부하고 집으로 가던 중 혼자 얼마나 외로웠을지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네요. 쓰다, 쓰다 보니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마지막으로 그곳엔 닿을지 모르겠지만 전해보겠습니다.
쫀쪼니누나, <laughs> 그곳에선 잘 지내지? 나야 계단에 혼자 앉아있던 그 꼬맹이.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 어른이 되고 보니 누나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 나라면 지금 하라고 해도 못했을 텐데 어떻게 그 어린 나이에 열심히 올곧게 살았는지 참 대단하다. 난 아직도 이렇게 솔직하지 못해서 글로나마 솔직하게 하는데 말이야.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그건 좀 더 솔직해지면 가서 말해줄게. 지금은 그때 하지 못했던 말을 할게. 먼저 말 걸어줘서 고마웠고 나한테 잘해줘서 고마웠고 내 편이 되어줘서 고마웠어. 그때 누나 정말 좋아했어. 오호호. 먼저 말 걸어, 어, 이거 아닌데. <laughs> 이제 말해서 정말 미안해. 누나는 착하니까 용서해줄 거지? 나중에 하얀 국화꽃을 들고 찾아가서 하고 싶은 말 다 할 테니까 기다려줘. 그러니까 거기선 하고 싶었던 거, 누나가 꿈꿨던 것들 다 하길 바래. 먹고 싶었던 것도 다 먹어. 누난 그래도 되는 사람이니까. 잘 지내고 내가 누나처럼 바른 사람으로 살아갈 테니까 잘 지켜보고 있어. 다음에 또 봐. 안녕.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쓰다 보니 감정적으로 돼서 횡설수설했네요. 사실 이런 사연을 적어도 되는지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그래도 이렇게 글로 남았으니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기분입니다. 한 번도 꺼내본 적 없는 얘기인데 왜 이제 꺼냈나 후회도 되네요. 이 사연이 방송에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이 말을 전하고 싶네요. 다른 분들은 꼭 후회하지 않고 전하고 싶은 말을 과감하게 전하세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좋은 사람이 분명하니까 무슨 말을 해도 받아줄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무슨 말을 들어도 용서가 되는 것처럼요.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 즐거운 한 주 되세요. 세바. 소설 한 편 읽은 것 같네요.
아, 소나기 리메이크 라고 하시는 <laughs> 소나기 리메이크였다, 뭐 소나기 리저렉션이었다. 지금 시청 채팅방에서 난리도 났어요.
마치 스무 살 소나기처럼. 쫀쫀이!
아, 나 이제 쫀쫀이 못 먹어. <laughs>
<laughs>
쫀쫀이 못 먹어 이제. <laughs>
어, 약간 저 감동적인 말을 하려고요. 저는 저를 지금까지 기다려준 테린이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싶네요. 어? 김동수. 흑, 흑, 흑.
거짓말 탐지기 한번 해볼까? 진짜 감사하나?
자기? 근데 저거 다 구라라니까 저거.
<laughs> 있어.
제가 손에 땀이 많아서 그래요.
저게 저게 얼마나 진실된 건지 알아? 거짓말 탐지기가? 가져와, 가져와.
저거 쓰면서 내가 뭘 해봤는지 알아요? 이렇게 손에 대고 나서 나는 돈이 많은 게 좋다 했는데 찌릴거렸어.
응. 너의 사, 너의 진심은 돈이 많은 게 싫은 거야.
난 돈이 많은 게 좋은데?
<laughs> 대박.
<laughs>
딱 올리세요.
세기 몇이야, 세기?
삼. 너는 삼 정도는 해야 돼. <laughs>
나, 나 벌써부터 땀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삼 정도는 해줘야 돼.
나 벌써 땀나.
아직 아니야, 아직. 나는 테린이들이 고맙다.
나는 테린이들이 고맙다.
테린이들이 고맙으니까 진실이에요?
진실입니다. 아, 땀나는데? 땀 엄청나, 지금. <laughs>
괜찮아.
뭐야? 아무 느낌도 없었는데? <laughs> 테린이들이 고맙다.
넘어가요.
어떻게 이래?
해보러 간다, 저거. 당신은 와이프를 사랑합니까?
넘어가요.